오는 유월 삼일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일 결승점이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점점 혼전 속으로 빠져드는 각 후보별 여론조사 지지도. 과연 후보별 득표율은 어느 정도로 예상될까? 캠프 여론조사 전문가가 해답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의 밤을 거쳐 육 개월 만에 대선이 치러지게 됐습니다. 유월 삼일 대선은 일정에 따라 오월 십일일 대통령 후보 등록을 마쳤고 최종 여섯 명의 후보가 확정됐습니다. 후보 등록 이후 수많은 여론조사 결과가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어 정리된 자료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따라 오월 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 주 동안 실시됐던 주요 여론조사기관의 서른아홉 개 결과를 종합하여 각 후보의 가중이동 평균 지지도를 분석했고 이에 따라 예상 득표율을 추정해드리겠습니다. 정당 지지도 먼저 체크해보죠. 정당 지지도 수치와 후보별 지지도와 연관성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정당 지지도 여론조사 인용 자료는 대표적인 중도 여론조사기관 코리아정보리서치 자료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코리아정보리서치에서 실시한 여론조사는 오월 십이일 십삼일, 오월 십오일 십육일, 오월 십구일 이십일, 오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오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총 오 회에 걸쳐 실시했기에 전체적인 추이를 보는데 유용해 인용했습니다. 오월 십일일 후보 등록 이후 이 주 동안 정당 지지도를 보겠습니다. 민주당은 사십삼 점 삼 퍼센트에서 출발하여 사십삼 점 구 퍼센트로 박스권에 들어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삼십육 점 구 퍼센트로 출발하여 삼십구 점 사 퍼센트로 상승 추세를 보입니다. 이를 이동평균법 더블유엠에이에 따라 종합정당 지지도를 계산하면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사 점 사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칠 점 영 퍼센트, 개혁신당 육 점 칠 퍼센트, 조국혁신당 이 점 사 퍼센트, 기타 모름 없음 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격차가 칠 점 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이 격차를 기억해 두시면 후보별 지지도 격차와 흡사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예상득표율을 보겠습니다. 예상득표율은 공직선거법에 의거 공표금지 기간 이전에 실시한 여론조사 자료로만 가능합니다. 공직선거법 제백팔 조 일 항에는 누구든지 선거일 전 육 일부터 선거일의 투표 마감 시각까지 선거에 관하여 정당에 대한 지지도나 당선인을 예상하게 하는 여론조사의 경위와 그 결과를 공표하거나 인용하여 보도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선거일 전 육 일부터는 여론조사 깜깜이 기간에 들어갑니다. 선거일 전 육 일부터 여론조사 공표 금지는 타당성 있게 보일지는 몰라도 이로 인해 국민의 알 권리를 제약하게 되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대선 후보의 지지도를 통계적 접근법에 따라 예상득표율을 분석하여 제시하고자 합니다. 예상득표율 분석은 세 파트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모두 지난 오월 십일일 후보 등록 이후 발표된 여론조사 자료를 인용했습니다. 인용 자료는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등록 자료이며 선거 여론조사 기준 제십팔 조에 따라 자료 인용 사항은 본 유튜브 말미에 제시합니다. 전화면접으로 실시한 주요 여론조사기관의 자료, 에이아르에스 조사 주요 여론조사기관 자료, 코리아정보리서치 시계열 자료로 구분합니다. 지지도 자료 분석 방법은 가중이 동평균법 더블유엠에이를 이용하여 분석했습니다. 이는 각 여론조사의 지지율에 가중치를 부여해 평균을 계산하는 방식으로 최근에 가까운 조사 결과에 더 많은 가중치를 부여하므로 현실성이 높게 반영됩니다. 먼저 전화면접 여론조사의 지지도입니다. 오월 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주요 전화면접 조사 결과 열다섯 개를 무작위로 활용하여 가중이 동평균법으로 지지도를 분석했습니다. 전화면접 여론조사 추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격차가 좁혀지는 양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그래픽으로 보니깐 추세가 명확하게 구분되시죠. 전화면접 여론조사 자료의 더블유엠에이 지지도는 이재명 사십팔 점 영 퍼센트, 김문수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이준석 팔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전화면접에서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간 격차는 십사 점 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앞서 본 정당 지지도 격차보다 더 벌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아르에스 조사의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주요 에이아르에스 조사 결과 열아홉 개 자료를 무작위로 활용하여 가중이 동평균법으로 지지도를 분석했습니다. 에이아르에스 조사에서도 시간에 따라 격차가 좁혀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아르에스 여론조사에서의 더블유엠에이 가중이 동평균법 종합 지지도는 이재명 사십팔 점 팔 퍼센트, 김문수 삼십칠 점 구 퍼센트, 이준석 팔 점 삼 퍼센트, 기타 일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에이알에스 조사에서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간 격차는 십 점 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다음은 코리아정보리서치 자동응답조사 자료에 따른 전체 지지도 분석 결과입니다. 마찬가지로 더블유엠에이 가중이 동평균법을 적용했습니다. 코리아정보리서치는 후보 등록 직후인 십이일과 십삼일, 본격적인 지방 유세활동 후인 십오일과 십육일 조사, 두 시간 동안 진행된 십팔일 첫 티비 토론 다음 날인 십구일과 이십일, 본격적인 수도권 유세 일정에 들어간 이십일일, 이십이일, 두 번째 주말인 이십삼일, 이십사일 총 다섯 차례 여론조사를 시계열로 실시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가중이 동평균법 종합 지지도는 이재명 사십칠 점 구 퍼센트, 김문수 삼십구 점 이 퍼센트, 이준석 칠 점 팔 퍼센트, 기타 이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금부터는 대선 후보 예상득표율을 보겠습니다. 예상득표율 추론 방법은 후보별 더블유엠에이 여론조사 지지도의 부동층 균등 분배 방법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론조사를 이용하여 득표율을 예측하는 전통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각 캠프에서 추세를 보는 방식과 같습니다. 분석자료 모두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이하의 허용 오차를 기본적으로 고려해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참고로 현 시점에서의 여론조사를 근거로 추정한 예상 득표율이므로 최종 개표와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코리아정보리서치 조사 결과에 따른 예상 득표율입니다. 분석 절차는 다섯 차례의 지지도 조사 결과를 가중이 동평균법과 부동층 균등 분배 방법에 따른 예상 득표율 추정 방식입니다. 코리아정보리서치 조사 예상 득표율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사십구 점 사 퍼센트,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사십 점 사 퍼센트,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팔 점 영 퍼센트, 기타 후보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전화면접 여론조사기관의 열다섯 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추정한 예상 득표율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오십삼 점 영 퍼센트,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삼십육 점 오 퍼센트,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구 점 사 퍼센트, 기타 후보 일 점 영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자동응답 여론조사기관의 열아홉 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추정한 예상 득표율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오십 점 삼 퍼센트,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삼십구 점 일 퍼센트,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팔 점 육 퍼센트, 기타 후보 이 점 영 퍼센트입니다. 세 파트의 예상 득표율을 한데 모아보면 이재명 후보 예상 득표율은 전화면접조사 오십삼 점 영 퍼센트, 에이알에스 조사 오십 점 삼 퍼센트, 코리아정보리서치 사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코리아정보리서치에서 가장 보수적으로 분석됐고 전화면접조사에서 가장 높게 분석됐습니다. 김문수 후보 예상득표율은 전화면접조사 삼십육 점 오 퍼센트, 에이아르에스 조사 삼십구 점 일 퍼센트, 코리아정보리서치 사십 점 사 퍼센트입니다. 전화면접조사에서 가장 보수적으로 분석됐고 코리아정보리서치에서 상대적으로 높게 분석됐습니다. 이준석 후보 예상득표율은 전화면접조사 구 점 사 퍼센트, 에이아르에스 조사 팔 점 육 퍼센트, 코리아정보리서치 팔 점 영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선거기간 동안의 돌발 변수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변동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의 여론조사 지지도와 예상득표율은 여론조사 선거일 육 일 전 조사 공표가 금지되는 깜깜이 기간에서의 지지도 변동, 연령별 지역별 투표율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상득표율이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 개표 결과에서 어떻게 변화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